샤갈 오늘은 학식 소개를 해볼게요. 이 개큰 미친 킹크랩 보이시나요? 일 년에 열 번은 나오는 것 같아요. 참고로 저희 학식은 다 공짜예요. 후마하. 세계로에서도 이렇게 나눠줍니다. 아각아각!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예요. 고구마 치즈 돈가스랑 연어 샐러드 어케참노 진심. 셰스 감자탕탕 후루후루예요. 식판 구성 미감 미쳤어요. 이것은 전설의 해대정식이에요. 생활관에서는 개큰 닭다리 나오는데 실습선에서는 고치돈 나와요. 비비리비빅 비빔밥이에요. 저 골드키위 개존맛. 레전드 석식 치즈랍스타. 조리장님 사랑해요. 그랜절 연습해 올게요. 아가강 로제찜 딸기랑 크림새우예요. 전 맛있는 건 밥칸에 받아요. 사주부님이 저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고기를 저렇게 터지게 줄 리가 없는데 전날도 면을 식판 터지게 넣어주셨네요. 저희는 항해 중일 땐 야식도 나와요. 치즈 떡볶이 개맛있겠죠? 야식으로 피치도 나와요. 마약 왜 하냐 마약 핫도그가 있는데 구보 뛰고 오면 간식 좀 감동. 아침밥. 이건 주말 아침밥. 슈슥슉슉슉슉 탕수육. 비빔면. 꽥꽥 훈제. 바야흐로 체육대회 때 세 명이서 이거 다 주심 디디. 밥 다 먹어가는데 조리장님이 츤데레 마냥 샤머켓 던져주고 가심. 이건 생활관 밥이에요. 밥이 이렇게 맛있는데 자퇴 어케아노. 네, 저 사실 밥 먹으려고 학교 다녀요. 다들 존맛 학식 먹고 싶다? 저희 학교 오세요. 끝!